성경이 너무나 재밌고 그 안에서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절절하게 흘러나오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주님의 신부로 산다는 것은 굉장한 특권이에요. 주님의 사랑으로 산다는 것, 주님의 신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몇 가지를 제가 얘기해 드린다면, 정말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으로 산다는 그 확신, 주님이 나를 기뻐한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늘 산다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게, 여러분이 우월한 자리에서 항상 대적을 공격할 수가 있어요. 우리의 적인 원수가 항상 우리를 하나님과 다른 편으로, 하나님은 내 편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할 때 나는 하나님의 기쁨의 자리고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우월한 자리에서 승리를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. 여러분, 하나님은 내 편이라는 생각을 항상 하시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? 그분은요, 그분의 심장 가장 깊은 곳에 우리가 있고 그 center of attention이 바로 우리입니다. I am the center of his attention. 그분의 가장 깊은 심장의 중심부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고 올라올 때 이는 나의 사랑하는 딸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그러잖아요. 근데 다른 성경을 보면은 이는 내가 좋아하는 자다, 그런 말을 써요. 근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정체성인데 곧 하나님은요 우리를 기뻐하는 것 이상으로 좋아하세요. 여러분, 누가 참 여러분을 좋아하면 그것이 항상 우리의 기쁨이 되죠. 누가 오늘도 나에게 좋아한다는 말 한마디에 우리 얼굴이 달라지잖아요. 그 확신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그게 그 신부의 특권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매일 기쁜 삶을 <laughs> 기쁜 얼굴로 가지고 사는 이유가 그거예요. 저는 그 확신만큼은 흔들 수 없는, 나는 주님의 기쁨이다. 신부로 불림받은 자의 그 특권이 뭐냐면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것에 대한 의심을 할 수가 없어요. 아멘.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자신이 늘 황홀감에 젖어 있을 수 있어요. 누가 그렇습니다. 인간은 항상 경이로운 필요를 갖고 있다. 늘 감탄하고 싶어하고 늘 놀라고 싶어하고 누가 날 놀래켰으면 좋겠다. 여러분, 서프라이즈 파티도 생일 파티도 그렇잖아요. 그냥 expect 된 거보다 서프라이즈 하면 더 훨씬 놀라고 더 재밌고 더 기뻐하잖아요. 인간의 욕구는요, 늘 황홀해하고 싶어하고 감탄하고 싶어하고 경이롭고 경배하고 싶어하고 찬탄하고 싶어하고 그런 욕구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신부의 특권은 뭐냐면 늘 황홀감에 젖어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저는요 늘 황홀해합니다. 제 구원이 너무 황홀한 거예요. 여러분, 구원은요 황홀하게 얻으셔야 됩니다. 예, 구원 자체가 얼마나 황홀한지 몰라요. 그래서 나는 권태나 지루함을 몰라요. 근데 우리 인간이 가장 힘들어하고 싫어하는 게 뭐냐면 외로움과 권태와 지루함이래요. 근데요, 항상 황홀하고 항상 재밌고 항상 기쁘니까 그 엑스터시 가운데, 무아지경 가운데 늘 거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현실이거든요. 이게 사실 우리가 살아야 되는 진짜 현실이에요. 근데 사람들은 비현실 가운데 사는 거죠. 그러니까. 그런데 비현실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보고 우리가 비현실 속에 산다고 <laughs> 말을 해요. 근데 사실 내가 진짜 주님의 심장을 들어보니까 이게 현실인 거예요. 주님이 우리를 창조할 때 영원한 즐거움으로 창조했고 우리가 엑스터시 가운데 그 황홀함 가운데 늘 거하는, 그래서 그것이 우리를 살게 만들고 생기를 돋게 하고 늙지도 않고 <laughs> 우리 주님을 만난 사람도 늙지 않는 이유가 그겁니다. 늘 황홀한 거예요. 근데 그 비현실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우리들이 현실 도피한 사람이고 우리가 뭔가 잘못된 사람으로 그렇게 착각을 하죠. 근데요, <clears throat> 이 세상의 모조품이 그래서 재미라는 게 있어요. 우리는 기쁨과 황홀함이 있다면 세상은 재미. 그래서 한국을 재미있는 지옥이라 그러더라고요. 네, 한국은 재미있는 지옥이다. 그러니까 재미로 꽉 찼어요. 솔직히 여기 미국 와서 예수님 믿으신 분들이 그 재미를 못 봐서 <laughs> 그래가지고 예수님 믿는 분들 많잖아요. 정말 구원이라는 그 황홀함을 모르는 사람들은 세상적인 재미에, 그 지옥 같은, 결국은 지옥으로 인도하는 그 재미에 모조품에 빠져 있는 겁니다. 결국 근데 그것은요, 실망감을 주고 더 피폐하게 만들고 황폐하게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 황홀감이 엄청나게 좋아요. 근데요, 어떤 사람 보면은 이런 생각하잖아요. 저 사람은 짝은 누군가? 저 사람을 상대할 사람은 누군가? 어디에 매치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죠. 근데 저는 제 짝이 하나님인지 몰랐어요. 진짜요. 진짜 여러분 아셨어요? 살면서 나는 내 짝이 하나님인지 몰랐던 거예요. 내가 배우자를 삼아야 하는 나의 짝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이란 걸 난 몰랐어요. 이걸 알았을 때 나의 그 황홀함은 어떻겠습니까? 여러분 이거 자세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의 짝이요, 아니에요. <laughs> 인간의 짝이 인간이 아닙니다. 인간의 짝은 하나님이에요. 아멘? 인간의 짝은 인간이 아니에요. 조금 등급이 높고 낮고 그런 차이에서 우리가 신분의 차이를 나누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정말 인간의 짝, 나의 짝은 하나님이다. 그게 얼마나 나를 황홀하게 만드는지 몰라요. 이게 기정사실이에요.
근데요, 옛날에 국어책에 보면은 한영훈 스님이 이런 그 시를 쓰셨는데 그게 국어책에 나오는 책이에요. 우리 한국에서. 근데 임의 날카로운 키스는 뭐 이런 말이 있어요. 주님을 만났는데, 그러니까 그 사람 주님이 아니죠. 진리를 만난 거예요. 이 스님이. 근데 그 진리의 그 날카로움이 날카로운 키스와 같았다. 그러면서 그 시를 썼거든요. 근데 제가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아, 주님과의 그 만남은 날카로운 키스와 같다. 솔직히 예배라는 그 단어는요, 키스라는 단어예요. 예배하다는 건 존재와 만난다는 거예요. 키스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조이 도울스는 예배하다가도 막 이렇게 뽀뽀하고 그런대요. <laughs> 주님하고, 예, 그렇게 너무 입맞춤이라는 거죠. 예배는 입맞춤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과의 만남은 신선한 충격이요, 어마어마한 충격이요, 모든 것을 다 이렇게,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냥 갑자기 멍해지는 거예요. 어떻게 이런 것이 있었을까? 그래서 갑자기 플레이를 누르고 계속 어떤 걸 하다가 포즈를 탁 누르는 거예요. 예, 갑자기 정지가 돼버린 거예요. 그러면서 Did I hear what I just heard? 그런 거예요. 정말 내가 들은 것이 맞는 건가? 그렇게 우리가 반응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황홀감을 늘 젖을 수 있는 것이 신부의 특권입니다. 아멘. 예, 황홀감을 늘 젖으시면요, 내가 갖고 있는 모든 문제들이 결국은 나의 그 영적인 내적인 힘이 없어서 내가 공격을 당하는 건데, 황홀감이라는 그 에너지는 엄청나요. 황홀감과 기쁨의 그 에너지, 그것으로 외부의 모든 공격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. 아멘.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. 하나님은 항상 선으로 악을 이겨 그러는데 악을 이길 수 있는 힘은 항상 참 품질이 좋은 아주 그냥 너무나 찬란하고 아름다운 것들이에요. 우리가 미움도 사랑으로 이기잖아요. 미움을 미움으로 이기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사랑, 기쁨, 황홀함, 하나님이 주신 모든 하늘나라의 것들은 그런 품질의 것들이에요. 그것으로 우리가 꽉 차는 거죠. 그래서 끊임없이 감탄할 필요가 있어요. 저는 구원에 대해서 끊임없이 감탄합니다. 매일매일 감탄해요. 매일매일 경이로운 거예요. 늘 경이로운 게 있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들이에요. 여러분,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힘든 게 뭐냐면 모든 게 그저 그렇다는 거예요. 모든 게 그냥 소망스럽지 않다는 거예요. 얼굴도 그렇고 <laughs> 거울 보기도 싫고 그렇잖아요. 우리가 그렇지만 늘 경이로울 수 있고 늘 황홀할 수 있다면 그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. 이것이 신부의 특권이에요. 아멘. 예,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위대함으로 불림받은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. 인간 안에는 내가 위대한 자가 되고 싶다라는 그런 소망이 있어요. 그래서 유명한 심리학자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두 가지 욕구를 뭐라 그랬냐면 security and significance라고 그랬어요. 시큐리티, 곧 안정감이죠. 우리는 신분 보장과 안정감을 늘 원하는 존재예요.
우리 그래서 여기 미국에서 그 신분의 보장을 받지, 그러니까 위협을 느끼면 힘들어하잖아요. 그런데 significance, 결국 우리가 굉장히 위대한 자라는 거, 굉장히 중요한 자라는 거, 그것에 대한 욕구를 갖고 있는데 이 신분은 그 특권이 그거예요. 바로 그 위대함을 늘 그 중요감을 가지고 사는 거죠. 여러분, 하나님의 배우자로 선택한 고귀한 자들 안에는 왕족의 피가 흐르고 있어요.